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지속되면서 돼지고기 소비 부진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의 양돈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천안시가 돼지고기 소비 촉진에 나섰습니다.
천안시는 돼지고기 소비 부진이 지속됨에 따라 소비 활성화를 통한 양돈 농가 위기 극복을 위해 오는 11월 30일까지를 돼지고기 소비 촉진 기간으로 정하고 돼지고기 소비 촉진 행사를 진행합니다.
우선은 이제 당장 우리 구내식당에서 주 2회 이상 우리 직원들에게 돼지고기를 공급을 하고 생산자 단체에서 우리 공무원들한테 3kg 정도 이상의 고기를 직접 이게 판매도 하는 행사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이 우선적으로 솔선수범하자 해서 이렇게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천안시는 구내식당의 돼지고기 안전성을 홍보하는 현수막을 내걸고 다양한 돼지고기를 활용한 메뉴를 구성해 주 1회에서 2회 이상 제공하며 시민 불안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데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인체에 감염되지 않아 무해한 만큼 국내산 우리 돼지를 많이 이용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